오늘은 십이월 이십오일 성탄절입니다. 많은 축복이 내려와 가지고 많은 사람들이 축복을 받은 행복한 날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오늘은 어싱 신발을 가지고 왔는데요. 어싱 신발과 어싱 양말을 가져왔는데 현재 영하 이 도지만은 낮 시간이고 그래서 그런지 맨발로 한번 걸어보기로 했습니다. 발은 상당히 찬데요. 현재까지는 걸어볼만 합니다. 십이월 이십오일이 성탄절인데 저 같은 경우는 교회를 다니지 않기 때문에 크리스마스 날 특별한 의미, 의미 부여를 많이 않고 있습니다만은 이 온누리에 많은 축복이 내려지기를 바랍니다. 여담입니다만 저 같은 경우에 초등학교 때 제가 부모님한테 제 종교가 뭐냐고 물어봤더니 유교라고 적으라대요. 유교. 그 이후로 저는 계속해서 현재 신앙을 가지지 않고 있습니다. 이제 나이가 들어가면서 하나의 종교를 갖고 종교의 진리에 대해서도 좀 알고 싶은 그런 생각이 좀 있습니다. 오늘은 제 생일이도, 생일이기도 하는데요. 제 생일이 음력 십일월 십삼일입니다. 십삼일인데 십이월 이십오일 예수님 탄생하는 날하고 이렇게 겹치게 됐는데 제가 저한테 특별히 믿음은 없습니다만은 많은 축복이 내려졌으면 좋겠다라는 그런 생각이 듭니다. 제 욕심일까요? 아침 새벽 일찍 집사람이 상을 차려놨는데요. 나물 반찬에 미역국, 그 다음에 하얀 쌀밥에 제 나이만큼 케이크에 촛, 촛불을 이렇게 켜가지고 Happy birthday to you 생일 축하 노래를 받았습니다. 어쨌든 행복한 날입니다. 오늘은 모든 게 면제가 됐습니다. 집에서 하는 제가 하는 게 쓰레기 담당, 쓰레기를 버리는 일인데요. 생일날은 쓰레기를 버려서는 안 된다 그러대요. 뭔가 버려서는 안 된다 해가지고 그것도 문제가 됐습니다. 어쨌든 편한 하루가 될 것 같은데요. 사실은 이제 나이가 먹고 그러다 보니까 생일이라고 특별한 뭐 의미는 없는 것 같습니다. 아이들한테 조금 축하받고 집에서 축하받고 그러는데 사실은 이천이십삼 년 늘 하는 이야기지만 저는 최고의 선택이 맨발 걷기였습니다. 맨발 걷기를 선택한 이후로 즐겁고 행복한 시간들이었습니다. 제가 정확히 팔월 일일부터서 신발을 벗고 맨발 걷기를 시작했는데 이제 한 해가 지나갑니다. 행복한 맨발 걷기는 계속될 것 같습니다. 맨발 걷기를 하는 사람들 보게 되면은 동지 같기도 하고 제 식구같이 정말 모든 사람들이 반갑습니다.
힘이 있어야 돼.
음, 이게 혈액순환이 잘 된다는 뜻이지. 혈액순환이 잘 되고.
제가 늘 맨발 걷기 하는 이제 정상에 왔는데 아이고 반가운 분들이 눈에 보입니다. 안녕하세요. 예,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laughs> 예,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오정곤 씨, 딸 셋 잘 크고 있어요?
네, 안녕하세요. 네.
<laughs> 우리 오정곤 씨 늘 보면 즐겁고 정말 행복한 청춘.
네.
옆에 계신 분 신발 이쁘시네. 아, 함께 저희 맨발 걷기 좀 합시다.
이쁜이. 꽃순, 꽃순이라고 한번 있어요. 꽃순이.
예, 그래요. <laughs> 그럼요.
아, 이게 발가락이 펴지더라고. 맨발걷기 하니까. 이 얘기했어요.
아, 그래요?
봐봐. 발가락 펴지잖아.
이 힘이 생기니까 발가락이
어.
아, 맨발 그러니까 발가락이
어, 신기하니까.
예, 펴졌다고.
펴졌다고.
어, 어.
오이,
어, 어, 뭐,
신기하더라고.
발가락 운동 효과네 이게.
예.
아,
아, 또 바로 옆으로,
이게 혈액순환이 잘
아치 운동.
바로 옆으로
되니까, 마취를 자꾸 주니까, 어.
음, 그러니까. 음, 그래요.
신기해요.
오정곤 씨가 올해 오십이죠 나이가.
네.
아, 젊은 청춘이 하는데 사회 그 힘으로 큰일 많이 하시기 바랍니다.
네.
옆에 계신 분은 맨발 걷기 하신 지 얼마나 되셨어요?
꽃순이
사 개월.
사 개월 되셨어요?
네.
예, 그래요. 발바닥 한번 들어보세요.
네?
발바닥 한번 들어 보여, 보여보시라고.
찍어줘야 돼.
음, 그래요. 아이고, 잘 만드셨네. 아유, 좋습니다. <laughs>
근데 여가 있으면 시간이 금방 가버려.
오일을 막, 뭐, 하루 내내 먹,
희한하더만.
선생님, 여기가 있으면 왜 시간이 잘 가냐면 사람이 사람을 만나면 행복해서 그런 거예요. 예. 혼자 하면 정말 지루해서 이 맨발 걷기 접지 못해요. 서로 보고 대화 나누고 그러니까 시간 잘 가는 거지.
마음이 편하고, 해.
예. 이 접지봉 삼만 원 주고 사셨다 그랬죠.
예.
아이고, 멋지네. 전부 동이네요.
동입니다.
아이고, 맨발도 하시고 접지봉도 쓰시고
얼굴도 나와야 돼, 얼굴도.
늘 건강하십시오.
아니요, 얼굴, 얼굴 안 나오려고 이러고 있은 거예요.
<laughs> 어, 양말 신으시고 반갑습니다.
다른 운동들은 에너지를 약간 빼는 운동이잖아요. 근데 이것은 배터리 충전하는 운동이야.
우리 사모님은 접지봉에 접지에, 아이고.
<laughs> 아, 이건 건강 최고로 되시겠네.
접지도사님이셔.
예? 접지도사님, 꽃순이 접지 양말 신으시고.
부부, 저 부부 접지단도 가네요. 부부 접지단.
부부, 부부 접지단.
부부 접지단.
아, 부부 접지단 저 두 분 가시네.
네.
<laughs> 여기는 쌈지숲 정상인데요. 햇빛이 들어와 가지고 겨울철 맨발 걷기에는 가장 인기가 있는 장소입니다. 저도 여기서 지금 맨발 걷기를 하고 있는데요. 여기 와가지고 접지도 하고 맨발 걷기를 하고 있는데, 오늘은 날씨가 조금 풀려 가지고 사람들이 많이, 많이 눈에 띕니다. 어쨌든 날씨가 계속 따뜻해 가지고 맨발 걷기 하기 좋은 날이 계속 됐으면 좋겠다라는 그런 생각이 듭니다. 돌이켜보면 올 한 해는 정말로 바쁘게 한 해 출발하고 나름대로 계획을 세웠던 대로 잘 진행이 됐던 것 같습니다. 이제 그 한 해는 지나가고 새로운 해 이천이십사 년을 맞이해 가지고 한 해 계획을 세우고 있는데, 어떻게 새로운 해를 보낼 건가 여러 가지 현재 고민도 되고 계획을 세우고 있습니다만은, 우선은 맨발 걷기하고 더불어 가지고 지금 제가 현재 유튜브 활동하고 있는 이 이런 일들, 일련의 일들은 앞으로 계속해서 해 나가야 될 것 같습니다. 맨발 걷기가 저한테는 많은 건강과 선물을 가져다 줬는데요. 그 중에서 맨발 걷기의 가장 큰 선물, 보너스가 저한테는 사람들을 만나는 게 아닌가 그런 생각이 듭니다. 제가 맨발 걷기를 시작하면서 순천지에 가입을 했고, 또한 제가 맨발 걷기를 하는 장소가 조례 쌈지숲인데요. 조례 쌈지숲과 순, 순천지의 토요 모임에서 정말 많은 사람들을 만났습니다. 임철규 지회장을 중심으로 해가지고 우리 많은 회원님들, 그리고 집행부에 계신 분들, 또한 맨발 걷기를 통해 가지고 바이올린을 해주신 우리 황 회장님이랄지, 그 다음에 맨발 가수님 박소영님, 그 다음에 사무국장 박분다님, 그 다음에 이승은 부회장님, 그 다음에 시설분과장님, 그 다음에 홍보분과장님, 많은 좋은 분들 많이 만났습니다. 정말 그분들 갑자기 뵙고 싶습니다. 사람은 사람 인자에 역시 사람이 서로 의지하면서 더불어서, 더불어서 사는 게 가장 큰 행복이 아닌가 그런 생각이 듭니다. 갑자기 이름이 떠오르지 않는데요. 아, 이제 떠오르네. 우리 총무님, 박상래 총무님. 제 유튜브 동영상을 모니터해 줘 가지고 늘 조언을 아끼지 않으신 우리 박상래 총무님, 오늘은 맨발로 계속 지금 걷고 있는데요. 발바닥은 찹니다만은 견딜만 하고 현재 이 정도라면은 사실은 양호한 상태인 것 같습니다. 맨발을 비롯해 가지고 모든 운동은 중독성이 있는데요. 사실 겨울철 맨발 걷기 해가지고 맨발 걷기가 날씨가 추워 가지고 현재 날씨 때문에 맨발 걷기를 못 하신 분들 참 안타깝게 생각을 하는데요. 나름 좋은 방법을 찾아 가지고 맨발 걷기를 계속 해 나가는 그런 지혜와 그런 용기가 필요할 때가 아닌가 그런 생각이 듭니다.